정규직을 채용하는 것이기 때문에 경제적으로도 좀 안정되는 부분도 있을 거고, 좋은 교육자로 성장하고 같은 꿈을 꿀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원하신다면 아마 최고의 곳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. 보컬 코치하고 노래 선생님하고는 조금 역할이 다른 것 같아요. 보컬 코치는 노래하는 방식을 알려준다기보다는 노래하는 사람이 표현하고 싶은, 이렇게 부르고 싶어, 저렇게 부르고 싶어, 그 부분들을 할 수 있게 도와주는 사람이 보컬 코치라고 생각합니다. 발성적인 것을 위한 음성학적인 이해가 필요하겠고요. 그리고 이제 곡을 분석할 수 있는, 이 곡을 어떻게 어떤 방향으로 불러야 되는지 분석할 수 있는 음악적 이해가 필요하겠죠. 이게 보컬 코치가 하는 제일 핵심적인 역할인 것 같고요. 내가 아는 걸 알려줬더니 이 친구가 좋아졌어. 그때 이제 보람을 느끼시죠. 내가 빛나는 것보다는 누군가가 이렇게 빛나는 것에 도움을 줬을 때 희열을 느끼고 거기서 존재감을 느끼고 만족감을 느끼는 그런 분들이 보컬 코치가 맞지 않을까. 파워보컬은 원래 한 20여 년 전에 가수들을 트레이닝을 먼저 했던 곳이고요. 그러다가 이제 연습생들, 이제 실용음악 학교를 가려고 하는 친구들, 또 오디션을 준비하는 친구들, 다양한 목적을 가진 친구들을 도와주고 교육하고 멘토링해주는 그런 곳이죠. 우선 관련 학과 졸업을 하시는 분들이거나 아니면 필드에서 계속 일을 하셨던 분들은 지원하실 수 있습니다. 가르치는 스킬이나 음악적인 것은 함께 성장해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사람을 향한 사랑이나 예술 교육자로서의 직업의식, 이런 게 가장 중요한 자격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.